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abVIEW 프로그램에서 제공하고 있는 신호 생성 함수들 중에서 펄스 패턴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실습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 소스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을 운영하시다 보면은 펄스 패턴을 생성해서 운영해야 되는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그런 경우에는 오늘 소개해드린 이 펄스 패턴 함수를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원하는 어떤 기능을 손쉽게 구현하실 수가 있게 되겠는데요. 관련된 함수 같은 경우는 이제 블럭 다이어그램의 함수 팔레트에 자, 신호 처리 카테고리 아래에 이제 신호 생성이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고요. 그 아래에 자, 다음과 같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도움말 보시게 되면은 일단 커넥터 패널 보시면은 입력으로 4개의 정보가 인가가 돼야 됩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샘플 개수가 인가돼야 되고, 그 다음에 펄스의 진폭 정보, 그 다음에 펄스를 생성할 때 지연 시간을 얼만큼 가져갈 것인지, 그 다음에 펄스의 폭을 얼마로 운영할 것인지를 이 네 가지 정보를 인가해 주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관련된 정보를 이용을 해서 펄스 패턴에 해당하는 1차원별 데이터가 출력으로 나오게 되겠는데, 오늘 실습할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프론트 패널의 사용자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는 펄스 패턴에 해당하는 자, 그래프 인디케이터 하나가 있겠고요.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펄스 패턴 함수의 입력으로 다음과 같은 정보를 인가해 줄 겁니다. 이 관련된 정보 같은 경우는 이제 디폴트 값이 되겠는데요. 만약에 이 관련된 정보를 연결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 정보를 가지고 이 펄스 패턴이 나오게 되겠는데요. 참고로 자, 도움말에서 입력 자, 커넥터 펜에 굵은 글자체가 없다 그런 경우에는 디폴트 값이 기본적으로 설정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폴트 값은 샘플은 100개, 그 다음에 진폭은 1, 다음에 delay는 0, width는 50으로 되어 있을 건데요. 아마도 제가 이거를 다음과 같이 디폴트 값에서 일부 값을 다음과 같이 제가 상수로 변경을 해서 운영하고 있을 텐데요. 실습을 통해서는 디폴트 값이 얼마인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정하시게 되면은 진폭은 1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delay가 없기 때문에 처음부터 펄스 폭이 자, 하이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래서 width가 50이라고 됐기 때문에 50까지는 1 값을 유지하고 있다가 51부터는 다시 0으로 이렇게 떨어져서 출력이 나오는 펄스 패턴을 생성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새로 만들기 폴더에 펄스 패턴 함수 사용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LabVIEW에서 자, 새 VI에서 자, 컨트롤 S를 누르시겠고요. 경로를 붙여 넣으시고 테스트할 VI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실습할 내용은 아주 간단한데요. 바로 블럭 다이어그램 코드를 자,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럭 다이어그램에서 신호 처리 카테고리 아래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신호 생성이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고요. 이 아래에 이제 다양한 신호 생성 함수들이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함수 같은 경우는 펄스 패턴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관련된 함수 불러오시겠고요. 자, 주석으로 펄스 패턴이라고 함수 이름을 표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 값을 자, 상수를 하나씩 만들어 볼 텐데요. 자, 샘플 개수는 디폴트 값은 128개입니다. 다음으로는 진폭에 대해서도 상수를 만들면 진폭은 1이 자, 디폴트 값이 되어 있고요. 라벨 보이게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지연입니다. 지연도 디폴트 값은 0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폭이죠. 폭은 1이 되겠습니다. 자, 라벨은 다 왼쪽으로 배치하겠고요. 4개의 아이템을 선택하신 다음에 오른쪽 경계로 맞춰주시겠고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출력해서 인디케이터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펄스 패턴이라고 하는 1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오는데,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대체에서 실버에서 그래프에서 waveform graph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는데요. 블록 다이어그램의 입력 파라미터를 바꿔가면서 동작이 어떻게 되는지 좀 살펴볼 텐데요. 우선 현재 값으로, 그리고 자, 샘플 개수가 100개, 128개는 좀 애매하니까 제가 100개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해보시게 되면은 여기에서는 width가 1이기 때문에 원소 하나만 지금 1값을 유지하고 나머지는 다 0인 거죠. 그래서 width를 제가 50으로 하겠습니다. 50으로 하고 자, 실행하시게 되면은 자, 50개의 원소는 자, 1을 유지하고 있다가 나머지 50개는 0을 이제 출력으로 내보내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delay 값을 주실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delay를 제가 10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delay를 10을 주게 되면 어떻게 동작하게 되냐면 전체 자, 원소의 개수는 자, 샘플 개수는 100개고요. 그래서 앞에 delay가 자, 10개. 그래서 10개는 원소 값이 0이 되겠고, 그 다음에는 width가 50이기 때문에 자, 50개는 1을 유지하고 있고요. 나머지 값은 0으로 출력이 나오도록 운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이제 개발하실 때 펄스 패턴 신호를 내가 생성하고 싶다 그러신 경우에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제 펄스 패턴 함수와 그 다음에 입력 파라미터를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형태의 펄스 신호를 생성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